<gasps> 광선.
예.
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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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미안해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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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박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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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튀어, 튀어. 장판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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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주세요.
장판.
어머. 응. 어, 씨.
아프다.
네.
피 빠지면 정비하고 들어와. 멀리 도망갔다가. 아니, 딸피 되면.
네. 응. 응. 어머, 나 죽, 나.
아, 따로따로 있으면 힐 못 받는다. 같이 뭉쳐서 이동해야 돼.
근데 그렇게 할 저희가 없어.
아니, 아니. 여기 매혹 위주로 따라다녀야 된다고.
장판, 장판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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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장판 튀어.
지금부터 죽은 사람들 빨리 말하세요, 이제.
그러니까 지금 죽는 게 한 방에 뭐가 딱 있는가 봐.
네.
이건 어쩔 수가 없나 봐. 그러니까. 어, 어. 그냥 갑자기 죽는 게 갑자기 의문사네, 의문사를 하네. 의문사네.
피 얼마나 남았어? 거의 딸피예요.
빨리 죽은 사람들 바로 얘기해.
어.
야야야.
보라색. 어.
어,
잡았어.
나이스.
아.
어?
완벽했어.
노랄 천사 남은 것들 잡고.
폭탄이 제일 빨랐는데 어떻게 근데?
오히려 첫 칸이 제일
폭탄이 룬이 빵빵해서 그러나 봐?
아니 룬 때문에 그렇죠, 룬.
막판에 너무 여유 부렸어 내가.
칸, 아, 그 맞다. 룬. 룬이 중요하지.
포장에 많이 잡았, 빨리 잡았지.
수고하셨습.